안녕하세요. 친절한 소방입니다. 요즘 외출도 힘들고 학원 가기도 힘드시죠? 여러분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소방설비기사와 산업기사 전기 분야의 1차 기출문제 강의 영상을 완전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합격하고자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제작되었으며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드리면 기출문제의 유형을 분석하고 빠르게 반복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과목인 소방원론 1회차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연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알코올은 증발연소를 한다. 알코올은 액체니 증발연소 맞네요. 두 번째, 목재와 석탄은 고체죠? 그래서 분해연소 맞습니다. 세 번째, 고체 표면에서는 표면연소라고 합니다. 연소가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가 표면연소라고 하죠. 네 번째, 나트륨과 유황은 자기연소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기연소는 제5류 위험물인 자기반응성 물질에서 일어납니다. 물질이 산소를 함유하고 있고요. 산소와 별도의 결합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탄다는 그런 물질이 되겠습니다. 제5류. 하지만 나트륨과 유황은 5류가 아니죠. 3류 위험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자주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연소의 형태를 이렇게 해설처럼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2번 화재하중을 나타내는 단위는, 화재하중은 단위 면적당 가연물의 양을 뜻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실내에 얼마나 많은 양의 탈 것이 있느냐입니다. 실내는 면적으로 보고 제곱미터고요. 탈 것의 양은 킬로그램입니다. 간단하죠? 정답은 3번입니다. 화재 하중에 대한 설명이 여러 가지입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3번 일반적인 자연발화의 방지법이 아닌 것은, 자, 자연발화는 외부의 점화원이 없이도 스스로 발화하는 최저 온도를 뜻합니다. 자연발화는 열의 축적이 방열보다 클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열 축적을 낮추고 방열을 크게 해야 방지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첫 번째 습도는 열 축적을 용이하게 하기 때문에 자연발화 방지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네요. 다만 습도가 높으면 화재나 연소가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화재 발생 시 소화 작업에는 주로 물을 이용한다. 그렇죠? 물을 이용하는 주된 목적은 무엇 때문인가? 1번 가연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제거하는 효과도 약간 있지만 주된 것은 아니네요. 두 번째, 물의 증발잠열. 증발잠열을 이용한 냉각이 물의 소화 효과입니다. 3번 상대적으로 물의 비중이 작기 때문에, 물의 비중은 1인데요. 상대적으로 비중이 큰 물질입니다.
4번 물의 현열을 이용하기 위해서. 네, 현열을 이용한 냉각 효과도 있습니다. 좀 헷갈릴 수 있는 문제네요. 물은 현열과 잠열이 큰 물질입니다. 하지만 잠열이 더 큽니다. 현열은 1도씨 높이는데 1kcal. 그렇죠? 1kg이 1도씨 높이는데 1kcal라는 열을 빼앗습니다. 올리면요. 그런데 물 100도씨가 수증기 100도씨가 될 때 우리가 증발하는데요. 이 증발할 때 엄청나게 많은 열을 흡수합니다. 약 539kcal의 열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이 증발 잠열이 현열보다는 냉각 효과가 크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2번과 4번이 다 맞는 듯하지만 정답은 2번입니다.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네요. 더불어 물 소화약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는 정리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5번 전기화재 원인으로 가장 관계가 없는 것은 1. 단락 2. 과전류 3. 누전 맞고요. 4. 절연과다. 절연과다는 전기가 통하지 않게 하는 절연을 많이 했다고 해서 전기화재가 발생하지는 않죠. 정답은 4번입니다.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6번 갑작스러운 화재 발생 시 인간의 피난 특성으로 틀린 것은 화재 시 인간의 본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답은 3번인데요. 인간은 밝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행동을 하는데 이를 지광본능이라고 합니다. 밝은 쪽이라고 해서 화재의 발화원, 화재 쪽으로 가는 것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화염이나 연기는 본능적으로 피하려고 합니다. 그걸 우리는 퇴피 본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설해 보시면 5가지의 피난 특성, 인간의 본능이 있는데요. 추기, 퇴자지, 그래서 앞글자로 저는 암기를 했었는데요. 간단한 내용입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7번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로 옳게 나열된 것은 약간 어려울 수 있는 문제네요. 물질의 인화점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는 문제고요. 일단 해설과 같이 인화점과 연소점 및 발화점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고요. 인화점이 낮을수록 위험한 물질이라는 것을 인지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산화탄소가 가장 위험하고 아세톤이 메틸알코올보다 위험하다 정도로 정리하시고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답은 4번입니다. 8번 가연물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산소화 반응 시 흡열 반응을 하는 것은 가연물이 될 수 없다. 가연물은 흡열 반응이 아닌 발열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연소 시 차가워지는 물질은 가연물질이 아니고요. 소화물질이죠. 흡열 반응은 소화약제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해설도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9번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적용 대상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주된 소화효과는 질식효과입니다. 질식소화입니다. 질식소화란 공기 중 산소 농도를 희석시켜서 낮추는 것인데요. 그런데 제5류 위험물은 물질 자체에 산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가 부족하거나 없는 상태에서도 연소가 가능합니다. 제5류 자기반응성 물질이죠. 주로 폭약 종류나 TNT 등이고요. 그 원료인 니트로가 들어가는 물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도 보시면 다른 걸 모르신다고 하시더라도 4번에 니트로셀룰로스라고 하는데 이 니트로가 들어가면 니트로기가 들어갔다 그러면 거의 폭약 TNT 이런 종류구나 하셔서 아, 제5류 위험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10번 위험물 혼재 기준이네요. 위험물 혼재 기준 문제와 위험물의 류별 분류를 정확하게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네요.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위험물을 1류에서부터 6류까지 특성이 비슷한 종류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원칙은 각 분류별로만 분류된 물품으로만 저장 취급해야 하지만 각 류별로 혼재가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설명을 보면요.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그런데 간단히 보면 어렵진 않습니다. 4류는 2, 3, 5류와 혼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1류와 6류, 2류와 5류가 혼재 가능합니다. 끝! 간단하죠? 전 이거 알아내는데 꽤 긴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간단히 해결됐습니다. 다음은 각 물질이 어디에 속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자, 해설을 보면요. 질산칼륨은 1류, 가솔린 등유는 4류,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는 6류, 황리는 3류, 철분은 2류, 유기과산화물은 제5류, 그 다음에 과염소산은 6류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2류인 철분과 5류인 유기과산화물이 혼재가 가능하네요. 다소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위험물 분류표를 다 암기할 것인가? 위험물 분류표 굉장히 양이 좀 많은데요. 그것은 선택이겠죠. 개인적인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암기하면 한도 끝도 없겠죠. 반복도 요령껏 좀 하셔야 되는데요. 위험물 자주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다만 시간이 많지 않으면 일단 위험물의 특성과 위험물의 품명 정도라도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험물 분류의 암기 우선순위를 참고로 적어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11번 물과 반응하여 위험성이 높아지는 물질이 아닌 것은 물과 반응하는 물질에 대한 문제네요. 물과 반응하는 물질은 1류, 2류, 3류 위험물 중 일부가 해당됩니다. 정답은 2번 니트로셀룰로스. 또 겹쳐서 나오는 문제네요. 이거는 5류 위험물이죠. 니트로는 5류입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2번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아닌 것은 1번 차양이 정답인데요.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놓치면 안 됩니다. 내기, 바보, 지주, 그래서 앞글자로 암기를 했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13번 이산화탄소나 질소의 농도가 높아지면 연소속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산화탄소나 질소는 소화약제입니다. 소화약제의 농도가 높아지면 연소속도가 당연히 느려지거나 종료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해설에 있는 연소 속도의 증가 요인도 중요하니까요. 이것도 한번 참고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14번 방화구조에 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방화구조에 대한 기준을 묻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우측에 있는 우리 해설에 있는 이 방화구조의 기준을 한 번씩 읽어보시면, 몇 번 풀어보시면 알 수 있는 그런 문제죠. 틀리면 안 되는 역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15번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공기 중에 산소가 없어도 자기 연소가 가능한 것은, 이거 역시 자기 연소하면은 오류 위험물이었었죠. 그래서 자기 오류 위험물, 자기 반응성 물질입니다. 산소를 스스로 함유하고 있어요. 정답은 4번입니다. 역시 보시면 니트로가 보이시나요? 네, 디니트로톨루엔 이런 게 들어가면 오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반응성 물질 오류인데요. 니트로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네요. 나머지 안 들어가 있는 건 한 번씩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16번 연소를 위한 필수 조건이 아닌 것은 1번 가산점. 예, 아주 뭐 연소 3요소 아주 기본적인 문제죠. 가산점 아셔야 되겠죠. 더불어 4요소인 연쇄 반응도 기억하세요. 정답은 4번 부촉매가 들어가면 연쇄 반응을 억제하여 연소가 제어되거나 종료됩니다. 답은 4번입니다. 가산점, 가연물 산소 공급원, 점화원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17번 에틸렌의 연소 생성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에틸렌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걸 잘 모르셔도 기본적으로 이걸 아시면 됩니다. 모든 가연물은 연소 시에 공기 중 산소와 결합하게 됩니다. 그 후에 발생되는 게 연소 생성물인데요. 이것은 불꽃, 연기, 가스, 수증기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가연물은 탄소와 수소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인 O2와 결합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또는 수증기 등을 만들어내고요. 불완전 연소하게 되면 산소가 좀 부족하니까요. 일산화탄소도 CO인 일산화탄소를 생성합니다. 그런데 정답은 4번이, 그래서 4번이 되겠네요. 18번 일반적으로 공기 중 산소 농도를 몇 퍼센트 이하로 감소시키면 연소 상태가 중지 및 질식소화가 가능하겠는가입니다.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약 21%입니다. 산소 농도가 증가하는 일은 평상시에 없겠죠? 그래서 뭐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1번 15%가 답이네요. 산소 농도가 15% 이하가 되면 산소가 부족하여 연소가 중지됩니다. 바로 질식소화입니다. 이게.
19번 건축물에 화재가 발생하여 일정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일정 공간 안에 열과 가연성 가스가 축적되어 한순간에 폭발하여 화재가 확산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Flashover 현상입니다. 이 flashover 현상은 아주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무척 중요한 현상이지요. 앞으로도 굉장히 자주 출제될 문제입니다. 나머지 현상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 번씩 읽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20번 마지막 문제네요. 소화 방법 중 제거 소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제거 소화는 가연물을 제거하는, 즉 탈 것을 없애는 소화입니다. 2번은 이불이나 담요로 덮는 것은 질식 소화에 가깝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거 소화와 질식 소화, 냉각 소화에 대한 예를 한 번씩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복습하기, 빠복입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한 번 더 빠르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공부의 왕도는 반복입니다. 한 번 본 천재가 다섯 번 본 둔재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다섯 번 반복하는데 절대로 한 번 볼 때보다 5배의 시간이 걸리진 않습니다. 한 2.5배 정도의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더디고 깊게 공부하는 것보다 다소 모르는 게 있더라도 과감하게 넘어가세요. 앞으로 최소한 4번은 더 볼 거다 생각하시고요. 자, 그럼 빠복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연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한 문제당 5초씩 빠르게 한번 5초에서 10초 정도 빠르게 한번 보세요. 정답이 네, 4번이죠. 자기연소는 오류 위험물이라고 했죠. 자, 2번 화재하중이요. 네, 단위 면적당 탈물질의 양이라고 했죠. 그게 화재하중이었습니다. 3번 일반적인 자연발화법의 방지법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자연발화 방지법은 습도를 높이면 안 됐죠. 4번 화재 발생 시 물을 왜 쓰죠? 네, 물은 냉각을 시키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그런데 증발잠열과 현열이 있는데요. 증발잠열이 더 크다라고 했습니다. 5번 전기화재 원인과 먼 것은 절연과다. 그죠? 6번 갑작스런 화재 발생 시 인간의 피난 특성으로 틀린 것은 지광, 추기, 퇴자지, 추종본능, 귀소본능, 퇴피본능, 좌해본능, 지광본능 이런 게 있었죠. 자, 3번입니다. 7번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로 옳게 나타난 것은 이황화탄소, 위험한 물질이라고 했었죠. 그다음 아세톤, 그 다음에 에틸알코올 순이 되겠습니다. 4번이고요. 8번 흡열 반응 보이시죠? 1번이 되겠습니다. 9번 이산화탄소가 적응성 없는 것은요. 네, 질식소화가 필요 없는, 안 되는 산소 농도와 상관이 없는 게 바로 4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오류 위험물. 10번 약간 어려울 수 있는 문제라고 했는데요. 네, 위험물은 약간 어려울 수 있죠. 네, 3번이 정답입니다. 11번 딱 보이시죠? 네, 니트로가 보인다. 물과 반응하지 않는 거죠. 2번이 되겠습니다. 12번 네, 내기바보지주 이랬죠. 차양이 아니네요. 13번 네, 이산화탄소나 질소는 소화약제죠. 그래서 연소 속도가 느려지거나 종료됩니다. 14번 네, 3번이 정답이죠. 15번 자기연소, 오류, 니트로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4번이 정답입니다. 16번 가산점, 연소 3요소, 부촉매가 아니죠. 17번 네, 산소하고 결합해서 이산화탄소 불완전 연소하면 일산화탄소, 네, 수증기도 나오고요. 염화수소가 아닙니다. 정답은 4번. 18번 네, 공기 중에 산소는 21% 있는데 질식 소화하려면 더 낮아야겠죠. 15% 1번. 19번 flashover. 20번 제거 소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불이나 담요로 덮는 것입니다. 그건 질식 소화에 좀 가깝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이론이나 내용을 몰라도 좀 풀 수 있으셨나요? 너무 빨라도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반복하게 되면 정말 쉬워집니다. 소방원론은 쉬운 과목에 속해서 20문제 중 14문제에서 16문제 이상을 맞추셔야 합격이 용이합니다. 목표 세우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친절한 소방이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본 영상에 교환이 필요하시다면 이메일로 요청하세요. 선정되시는 분께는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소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